안녕하세요, 카우미니입니다. 이번 시간에선 제가 한번 꿀물액괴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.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런 통에다가 노란색 폼클레이를 넣어줄게요. <clears throat> 아이폼인가 이게? 하여튼 노란색 폼클레이. 이게 적조. 제가 노란색이 필요 없을 거야 하면서 이걸 많이 썼어요. <clears throat> 이틀 전인가 하여튼 그때 썼는데 많이 괜히 썼어요. 근데 이만큼 남았어요. 그래도 괜찮을 거예요. 일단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두고요. 물을 적당량 넣어주세요. 저는 이 정도 넣도록 하겠습니다. 전 좀 많이 만들 거여서. 저 이 핸드크림은 올리브영인가? 올리브영에서 샀나? 아, 맞다. 올리브영에서 제가 그 올리브영 그 화장품 파는 데 있잖아요. 하여튼 거기 올리브영에서 제가 3,500원 주고 하나 구입했어요. 이거는 제 집에 핸드크림이 많아요. 근데 저건 안 살라고 했는데 저거는 너무 냄새가 좋은 거예요. 유혹을 못 이기고 사버렸어요. 일단 저는 차가운 물인데 차가운 물이어서 잘 안 녹아요. 제가 왜 차가운 물 했냐면 아까 물이 차가운 물, 그 뭐지, 뜨거운 물 들어가기 귀찮아서 그랬는데 그냥 뜨거운 물로 할 걸 그랬어요. 후회돼요. 왜냐하면 이게 잘 안 녹아요. 계속 계속 녹여주세요. 막 꿀색이 돼가고 있죠? 꿀, 꿀, 꿀. 제가 꿀색을 되게 좋아해서 보이시죠, 여러분? 제가 편집을 별로 못해가지고 빠르게 하는 거 하고 배속 같은 거 못해요. 무비메이커 막 이런 거 듣긴 했는데 <coughs> 그런 걸 다운받아서 제가 편집을 잘 못해서 지금 화면 보고 막 그리고 있는데, 아, 그리고 있대. 녹이고 있는데 잘 안 녹여지네요. 아이고, 옆에 흐르긴 했네요. 일단 이렇게 해주셨으면 녹였으니까 걷어주고 나 어디다 걷죠?
이 걷어가지고 해야 되는데. 일단 급한 대로 제 옆에 있는 액괴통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머, 여기 실리콘이 있었네. 깜짝 놀랐어요. 갑자기 실리콘이 있는 거예요. 하여튼 여기에 물티슈를, 이 방법은 어떤 분 그 영상 보다가 알았어요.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부어주세요. 이렇게 부어주신 다음에 걷어주세요. 자, 쭉. 쓰레기통! 그리고 여기 있는 물을, 꿀물을 부어주세요. 실리콘은 다시 넣고, 되게 이거 제가 거름망을 사기엔 좀 그렇고 막 그래서 좀 그래 했는데 이런 방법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먼저 이렇게 물이 됐어요. 그러면 여기다가 물풀을 넣어주세요. 어이구, 착풀 넣어도 되고 물풀 넣어도 돼요. 근데 좋은 풀은 안 될 거예요, 아마도. 물풀을 넣어주시고요. 그럼 이렇게 뭉쳐요. 그죠, 여러분? 이게 물이 흐를까봐 빨리 섞지를 못하겠어요. 일단 계속 섞고 있긴 한데, 일단 이렇게 위로 하시면 흰색이에요, 투명색. 근데 다 완성되면은 꿀색이에요. 꿀이 살짝 흰색하고 약간 꿀색하고 섞여있는 기분 들 때 있잖아요. 그런 거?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제가 빨리 갔다 올게요. 아이고, 아이고, 제가 왔습니다. 종이컵을 주방에서 가지고 왔어요.
오래 걸렸죠. 죄송합니다. 종이컵을 넣으면은 이제 이렇게 얕은 걸로 할 때보다 더 안 좋은 거 알아요. 왜냐하면 화면을 여러분들께서 많이 못 보시니까. 근데 저도 어쩔 수 없어요, 이게. 원래 낮은 통에서 하려 했는데 제가 물을 너무 많이 넣었나 봐요. 일단 계속 힘차게 섞어주세요. 물풀을 더 넣어볼까? 물풀 양은 2분의 1이나 4분의 1, 3분의 1 막 넣으셔도 되는데 4분의 1은 안 되겠죠? 2분의 1 정도 넣으시면 될 거예요. 아이고. 일단 힘차게 섞어주세요. 꿀이 되도록. 아이고, 물풀 넣었는데 왜 안 뭉쳐? 물풀 많이 넣으면 안 뭉치는 건가 봐요. 원래 조금 넣었을 땐 됐는데 많이 넣으니까 안 되네. 하여튼 꿀물색이 됐는데, 하여튼 봐봐요. 실제로 보면은 꿀물색인데 화면으로는 노란색이에요. 실제로는 꿀물색이에요. 이제 여기다가 핸드크림을 첨가. 이 정도만 넣어주셔도 돼요. 빠뜨려! 썩썩썩썩썩썩. 핸드크림 넣으시는 분들은 좋은 풀 써도 될걸요? 근데 그거 뭐지? 풀은 자기 마음대로 사용하셔도 되긴 될 것 같은데 전 몰라요. 하여튼 이렇게 살짝 뭉쳐요. 여기다가 소다를 넣어줄 거예요. 제가 써니님하고 또 교환을 했어요. 근데 뭐지? 써니님이 다 못 줬어요. 조금밖에 못 줘서, 되게 조금밖에 못 줘서 더 준대요. 그래서 그때 교환 후기 찍을 건데, 이거는 써니님이 주신 건데 제가 미리 사용해도 괜찮으니까 이렇게 썩썩 해주세요. 히야. 핸드크림 잘 안 녹네요. 차가운 물이어서. 이렇게 꿀물 액기가 완성됐는데 이게 다 완성이 안 되는데 제가 급하게 끝내는 거예요. 그럼 좀 양해 부탁드리고, 하여튼 이런 방법으로 하시면 돼요. 그럼 안녕. 하여튼 이런 방법으로 하신다는 것만 알아두세요.